첫 문제라 지문이 잘 안 읽혀질 거예요, 아마. 익숙지도 않고. 그런데 이걸 견뎌야 돼. 금방 10달 금방 가요. 그래서 제가 왜 작년까지만 해도 1월 달에 객관식 문제 이런 거 안 줬는데 왜 주냐면 30회 시험에서는 공법이 평이하게 나왔어요. 올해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일찍 제가 기출문제도 주고 하는 건데 얘들 기출문제거든요. 일단 보셔요. 제가 설명을 다시 하고 여러분 다시 집에 가서 또 푸셔야 돼요. 또 푸시면 돼요. 여기 지금 요 자료들이 네이버 밴드하고 카페에 올라가 있거든요. 카페 빨리 가입하셔가지고 문제도 풀고 하셔요. 1번 문제를 보면 용어 여기 자, 여기 20회 때 나온 거예요. 20회. 그 다음에 잘 들어보면 야가 21회 시험 나와. 2번이. 그 다음에 나온 거거든요. 21회 시험에 1번도 도시군 계획이잖아요. 근데 그 전 문제도 봐. 도시군 계획이잖아요. 그러죠? 똑같은 개수 써먹는데 한 해 때는 틀린 걸로, 그 다음에는 올바른 걸로. 자, 지금은 옳은 걸 찾잖아요. 그죠? 20회 시험에는 옳은 걸 골라라 해놓고 답 찾아라 했고, 그러면 1번은 도시군 계획은 포인트가 광역이 아니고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체크한 대로만 하면 되거든. 2번에 공공시설은 이라고 하면 아니지. 봐봐봐요. 기반시설 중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은 뭘 말한다고? 도시군 계획 시설이란 이렇게 나가야지. 그러죠? 그 다음에 3번에 도시군 기본계획은 어디서 짜냐? 특별시, 광역시 등등 시군별로 짜는데 얘는 시군구라고 돼 있잖아요. 실제 시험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시군구가 아니에요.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군별로 짜는 장기발전 방향 제시하는 계획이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의 장기발전 방향, 이거 맞죠? 답은 몇 번? 4번. 자, 그렇다면 오늘 첫 수업 들었는데 1번 문제 답을 4번 찾았다는 것은 앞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첫 수업 들었는데 이 정도면 대단한 거예요, 사실은요. 그거 원래가 좀 여러분 공법 체질인 것 같아요. 5번은 여기 또 왜 혼자 돌아다니냐 이렇게. 자, 5번은 어디를 틀렸다고 하면 될까요? 용도 구역이잖아요. 그 용도 지역의 제한을 강화 또는 완화할 목적으로 하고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써먹잖아요. 이렇게. 실제 시험 나온 거예요. 그래서 1월, 2월 달에 문제 주는 것들은 기출된 문제 중에서도 쉬운 거 위주로 해서 준단 말이에요.
레벨에 맞게. 그래서 1번은 답이 몇 번이요? 4번. 자, 2번 문제가 21회 시험이니까 1년 뒤에 나온 거예요. 그럼 봐봐. 얘는 좀 틀린 걸 찾죠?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하고 들어가야 돼요. 틀린 걸 찾아라. 아까는 올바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다 맞게 해놓고 하나를 틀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를 계속 보면 출제되는 게 서술식으로 나와요. 거의 대부분이. 자, 1번 도시군 계획이라는 놈은 기본계획하고 도시군 관리계획 맞죠? 용도 지역 지구 지정 변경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하는 거 맞잖아요. 지구 단위 계획도 도시군 관리계획. 자, 4번이 봐봐요. 도시군 관리계획 시행하기 위한 도시개발법에 따른 도시개발사업은 도시군 계획사업에 포함된다. 맞지요? 도시군 계획사업은 종류 몇 가지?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이니까 도시개발사업은 도시군 계획사업에 포함되잖아요. 그죠? 자, 5번은 또 봐요. 아까 지금 그 작년에 나온 거 공공시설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낸 거 아니에요. 지금 똑같이. 자, 그러니까 기반시설은 이거 주어로 나오면 안 되지. 도시군 계획시설 중 이걸 바뀌어야지. 도시군 계획시설은 그렇죠? 기반시설 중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을 말한다. 출제된 놈을 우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출제된 놈들을. 우리가 공부하는 게 맞다는 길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틀린 거 몇 번이요? 그 다음에 이게 3번이 29회 시험 나온 거예요. 이거 햇수로 만으로 1년 조금 더 되는 거예요. 햇수로 2년이지만. 자, 그러니까 봐봐봐요. 기출문제 분석한 사람이라면 아까 그 기출문제 봤을 거란 말이에요. 무슨 사업이요 지금? 도시군계획사업은 시설사업하고 도시개발사업하고 정비사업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정답 몇 번? 5번. 어떻게 셋 다 맞히신 분이요? 와탄카. 학원 안 나와서 이 공부 안 해서 못 맞히잖아요. 저 옆에 은행 지점장 왔다 놓고 풀어봐라 못 풀지. 지점장보다 훨씬 나아. 자, 그 다음에 4번은 몇 번? 찾은 대로 하세요. 자, 도시군 계획 기본 관리계획 합친 거거든. 광역도시계획 바르지 못한 것. 봐봐요. 또 나와지 1번. 도시군 계획은 기본 계획하고 뭘로? 관리계획. 자, 조속기 위반해야 되겠다. 같이 짤 수 있어 없어요? 있지. 그 다음에 뭐 국가계획 맞아야 되고 그러죠? 자, 이 문제가 좀 어려운데, 자, 5번이 틀렸거든. 5번이 어디가 틀렸어요?
아까 서울시에서는 환경과, 교통과, 수도과 다 있다고. 부문별 계획을 짤 때는 장기 계획은 어디에 맞게? 도시군 기본 계획에 맞게 짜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도시군 관리 계획은 장기 계획이 아니라고. 그래서 도시군 기본 계획에 부합되게 작성해야 한다. 그러면 아까 교과서 줄 다 쳐준 거 다시 읽어야 되겠죠? 다시 읽어야 돼요, 집에 가서. 그런데 여러분들 집에 갈 때 사물함에 책 넣고 가요, 안 넣고 가요? 넣고 간다는 것은 읽겠다는 거예요, 안 읽겠다는 거예요? 안 읽어보겠다는 복습은 나의 사전에 없다. 강렬한 의지 표시 아니요. 자물통 채우잖아요. 왜? 저 책이 나 따라올까 싶어서. 따라오면 안 되니까. 따라오면 봐야 되잖아. 자물통 채워놓고 너 여기 있어라. 다음 주에 꺼낼 테니까. 일주일 뒤에 보겠다는 얘기거든. 5번 같은 것들도 줄친 걸 가지고 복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4번. 5번 광역도시계획 틀린 거는 몇 번 하셨나요? 봐봐봐. 광역계획권은 아까 누가 지정한다고요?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도지사. 요 앞에 여기 그림 있었잖아요. 광역시장, 특별시장에 지정할 수 있어 없어요? 없다고까지 콕 찍어까지도 아까 얘기를 했고. 자, 6번 광역도시계획 틀린 건 이것도 틀린 거 몇 번? 뭘 다 맞는 얘기들이거든 이게. 자, 그래서 3번은 이게 29회네. 국토교통부 장관은 봐봐봐요. 시도지사가 간절히 요청하는 경우에도 시도지사와 공동으로 수립할 수 없대요. 아까 같이 짤 수 있어 없어요? 있다고 보이잖아. 이렇게 보이잖아요. 4번 같이 봐봐봐요. 시장 군수가 광역도시계획 짰으면 누구한테 승인받으라고? 도지사. 미리 공청회 열고. 자, 7번 문제. 기본계획 수립하지 않을 수 있는 지자체 어디? 몇 번? 아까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광역시와도 경계를 같이 하지 않고 인구가 10만 이하의 시군에서는 안 짜도 된다니까 답은 몇 번이에요? 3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8번 문제. 도시군 기본계획 옳은 것은 옳은 거라는 것은 4개가 틀렸네요. 1개가 맞네. 공청회 하려면 며칠 전까지? 14일 전까지 몇 회 이상? 1번 지문 두 군데나 틀렸네. 자, 2번은 몰라. 3번 몇 년? 5년마다 틀렸네. 4번은 봐봐봐요. 자, 답 4번 하신 분들 있지요? 시장 군수가 기본계획을 수립 변경할 때 지방의회 승인받는 거예요? 도지사 승인이요? 지방의회는 의견 듣는다고 아까 그렇게 얘기했구만. 4번을 많이 했더라고. 도지사님 찾아가 승인받는다니까. 도지사님한테 지방의회 승인을 받아야 의원이 한두 놈이야지.
그 다음에 5번에 5번은 왜 틀렸을까요? 내가 환장합니다. 기준을 정하는데 시장군수가 정하면 이게 기준이요? 기준은 누가 정한다고 해야 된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틀린 게 보이니까 2번이 맞는 거지. 내용을 못 외워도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모든 걸 100% 다 알고 푸는 사람 없다니까요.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자, 9번. 도시군 관리계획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이게 이제 요거를 고비, 요거를 넘어간 사람들이 이제 쫙 그 시기 하는 거예요. 몇 번? 4번? 자, 이게 봐봐봐봐요. 아까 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6가지 있었지요? 용도 지역을, 지구를, 구역들을 지정하고 변경하는 절차지, 그 안에 행위제한 있죠, 행위제한. 이건 따로 법률로 정하는 거라. 행위제한 하려고 그린벨트를 지정하고 고도지구 지정하고 변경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예요. 행위제한은 아니에요. 예. 그러면 야를 보니까 그러면 4번이 맞다고 했으면 어디로 갔을까? 예. 할 게 없는데? 다 하잖아요. 뭐야, 다 한대? 그럼 끝을 봤어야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먹는 거, 이런 식으로 비스무리하게. 자, 10번은 몇 번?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하는 사항만을 모두 고른 이제 그야말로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을 찾아라는 얘기거든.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하는 거 맞죠? 개발밀도관리구역 아까 있었나요? 오른쪽 6가지 중에 있었냐 이 말이야. 아니지. 그놈 저 뒤에 나온다니까. 야는 해당하는 거 아니야. 도시개발사업 맞죠? 정비사업도 맞고, 그 다음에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할 때. 그러죠? 요거 빼고 나머지, 그러니까 답 몇 번? 5번. 그래서 10개 중에 한 2개 정도는 3개 정도까지. 근데 1월 달을 처음 왔는데 4개 정도 맞았다. 잘하는 거예요, 사실은. 4개, 4개, 5개. 과락 면허 있잖아요, 일단. 근데 내 작년에 공부했다, 내가 지금 2차만 한다 그러면 7, 8개 맞춰줘야죠. 그것은 예의다는 거예요, 예의. 자, 그 다음, 그리고 바로 가면 안 돼, 바로 가면 안 돼. 또 해야 돼, 이거요. 여러분이 힘들어요, 내가 힘들어요. 여러분, 내가 아침에 아침밥이나 먹고 올 것 같아요, 못 먹고 올 것 같아요? 먹고 오죠. 내가 다 해가지고 먹고 싹 치우고 오느라 바쁘다니까. 먹고는 오는데 다 해 먹고 와요. 뭐 왜 차려주기를 기다려? 안 그래요? 지가 힘 좋은 남자가 하는 거 맞잖아요. 설거지도 남자가 해야지 힘 좋은데. 그 무거운 그릇을 어떻게 여자가 다 해? 안 그래요? 청소도 남자가 해야지 힘 좋은 놈이. 당연한 거 아니요? 분위기 왜 이래?
자, 1번 뭐 들어갈까요? 봐봐봐. 이제 다시 또 외우는 거예요. 광역계획권의 장기발전 방향 제시하니까 얘는 광역도시계획. 자, 2번은 끝에 보세요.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을 구분하니까 얘는 뭐요? 그렇지. 5글자짜리. 도시군 계획. 자, 3번은 종합계획인데 도시군 관리계획 할 때 지침이 된대요. 그리고 시군별로 장기계획. 야는 도시군 기본계획이라고 연습을 해야죠. 그럼 계속 반복하고 있잖아, 지금. 자, 4번은 이 뭔가 이 동네 신도시를 개발하는 거. 도시 기능을 정진하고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 확보하고 지구단위 계획이라 하면. 자, 우리가 참 이거 작년에 객관식 이번 시험 예를 들어 30회 요 문장 요대로 나와가지고 요걸 비워놓고 이거 뭐냐고 나온 거요. 이런 식으로 낸단 말이에요, 시험에. 그 문제가 40개 중에 4문제가 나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작년에 내가 1월 달에 이런 연습 안 했다니까요. 미리 할 때 우리 100% 합격하는 걸로 가야 돼요. 그럼요. 합격의 의지가 있어야 돼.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이라 하면 5번은 뭐가 들어갈까요? 봐봐봐봐봐봐. 요 도시군 계획 시설 요거 있죠. 요거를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이니까 여기다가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이라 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걸 딱 넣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6번은 봐봐봐봐요. 6번 봐봐요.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 하나, 도시개발 사업 둘, 정비사업 셋 합쳐서 무슨 사업? 그렇지. 도시군 계획 사업이라 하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들 주의하셔야 돼요. 입으로 소리내서 읽어야 돼요. 집에 가서 막 하고 이렇게 프린트 준 거를. 그 다음에 7번은 자, 중복되지 아니하게 지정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용도 지역이라고. 그 다음 8번은 건폐율 용적률 둘 다 강화하려고 만드는 게 아까 용어할 때 개발밀도 관리구역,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라 하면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하여 적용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구역을 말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힘들어도 여러분요, 힘들어도 여기에 한 두 달 한 바퀴 돌잖아요. 그 다음 다음 달에 할 때 앞부분 또 할 거 아니야. 이렇게 다시 앞에부터 하잖아요. 훨 수월해요. 그러니까 4개월 정도는 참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야 자격증이 내 손에 들어오지. 그 4개월 또 못 견디고 공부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험은 시작했으니까 합격한다는 자신감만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합격하는 거지 그까지 뭘 대단한 자격증도 아닌데 한 방에 끝내버립니다. 자, 오늘 이만합니다. 수고했습니다.